라하! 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냉기 엘리 폭낙 빌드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엘리 냉기 폭낙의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전직 노드를 통해서 골렘 5마리를 소환합니다. 이로써 딜과 생존이 상승하기에 그 아프다는 선물 인챈트런조차 아주 잘 돕니다. 두 번째, 원소 반사를 돌지 못하는 챔프는 지도를 돌 때 항상 반사를 확인해야 되는데 발 바르기가 정말 조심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원소의 보루를 통해 원소 반사 면역이 됩니다. 그래서 엘리는 지도 옵션 제약 자체가 없기 때문에 바로보를 통해서 높은 수량의 지도를 마음껏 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엘리 냉폭낙을 즐기고 있습니다. 왜 일반 폭낙이 아닌 냉폭낙이냐면 감정과 냉각을 모두 사용합니다. 딜적인 측면으로는 냉기 속성인 증오오라를 채용하고 방어적인 측면으로는 보스들이 얼어버려서 생존이 정말 좋습니다. 중자본으로도 투자를 멈춰도 엔드 컨텐츠까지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입니다. 다만 대결전을 주로 하기엔 위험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생존이 좋다고 하지만 사기적으로 좋지는 않으니 주의 바라겠습니다. 각설하고 아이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법봉 되겠습니다. 이잼랩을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이잼랩 이외에 접두어 한 줄은 플랫댐을 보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전면은 따로 확인 안하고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접두어 유지를 통해서 전미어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전미어까지 봐버리면 너무 가격이 비싸집니다. 두 번째로는 장화 되겠습니다. 이동속도 30% 이상 챙기시고요. 생명하고 저항 뚠뚠하게 맞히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후에 도피, 대속자 속성을 가시면 됩니다. 치명타 속성인데 신규 속성 부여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속도하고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도피가 뭐냐면 이제 최초 15% 공격 및 주문 완벽 회피 확률 있습니다. 그리고 이속 30%가 증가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순풍까지 달 필요 없으니까 도피만 챙기시면 됩니다. 투구 되겠습니다. 투구 같은 경우에 혐오의 에센스로 점유 감소 옵션을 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대속자 속성의 투구를 구해서 옵션을 만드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혐오의 에센스보다는 2% 정도 점유 감소를 더 시킬 수 있습니다. 점유 감소를 다는 이유는 이제 3오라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챈트는 열광이나 진노, 증오 점유 감소 셋 중에 하나를 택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유효 옵션으로는 생명하고 저항 뚠뚠하게 챙겨주세요. 반지입니다. 반지는 격동의 기폭제를 통해서 20개를 꼭 발라주세요. 양쪽 다 하면 40개겠죠? 그래서 번개 피해 96% 냉기 피해로 전환해줘야 됩니다. 시작하실 때 이 격동의 기폭제를 바르지 않으면 딜로스가 상당히 심합니다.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힘민첩이 상당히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황수정 목걸이를 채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모든 지능젬, 모든 번개젬을 합쳐주시기 바랍니다. 인챈트는 신비한 매력 인챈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효 옵션으로는 시전속도, 치명타 피해 배율, 저항, 모든 능력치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법봉과 마찬가지로 접두어에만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전면은 나중에 작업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대망의 인펄사와 태풍의 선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펄사는 감전 상태의 적이 폭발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태풍의 선물은 감전이 반경 15 이내에 적에게 확산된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슨 인펄사가 감전 상태의 적이 폭발시키는데 태풍의 선물이 그 반경을 넓혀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시너지가 시폭의 너프로 인해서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되어서 사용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태풍의 선물 고정속성으로는 능력치, 저항, 처치시 격분 충전, 원소 약화 이 중에서 매물이 있는 걸 골라서 사용하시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벨트입니다. 벨트는 슬픔이나 경로 에센스를 통해서 민첩이나 힘, 부족한 스탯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하고 같이 봐주세요. 코발트 주얼입니다. 코발트 주얼은 두 개만 쓰시면 되는데요. 생명력하고 치명타 피해 배율이 있으면 좋습니다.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라든가 아니면 번개 치명타 피해 배율 쓰시면 되겠습니다. 유효 옵션으로는 시전속도, 범위 피해, 번개 피해, 저항 이 정도 되겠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스탯이 많이 부족하면 스탯을 채우셔도 상관없습니다. 대형군 주얼입니다. 복수의 지휘관, 눈태풍, 혼란스러운 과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복수의 지휘관은 증오와 진노 오라를 동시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눈태풍은 딜적으로 상승이 좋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고요. 혼란스러운 과시는 실명을 유발시켜서 생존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다른 한쪽은 도리아니의 교훈을 찍었습니다. 생명력 흡수인데 원래는 찬란한 허영심의 비전시야 자리에 냉기 흡수를 챙기는 편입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에 냉기 피해 생명력 흡수를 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대형군 주얼에서 도리아니 교훈을 하나 챙겨줬고요. 나머지 하나는 폭발 동결입니다. 폭발 동결 같은 경우에는 냉기 피해도 올려주고 동결 반경을 많이 늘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존에 조금 더 좋을 수 있겠죠. 중형 스킬 군주얼은 충성의 방향, 위대한 설계 4개를 사용했습니다. 예전처럼 엄청 강한 퍼포먼스를 발휘하진 않기 때문에 위대한 설계를 통해서 딜적으로 많은 상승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4개를 꼈고, 좀 이동 속도가 답답하신 분들은 신성한 점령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명의 돌 분광주얼입니다. 골렘 최대치를 하나 올려줘서 종류별로 5마리를 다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주얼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찬란한 허영심입니다. 여기서 냉기 흡수가 비전시야 자리에 있다면 대형군 주얼에 도리아니 교훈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은 이전의 시야 자리는 냅두고 보통의 조율 자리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초월한 육체입니다. 아주 국밥 노드죠. 치명타 피해 배율이 상당히 많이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초월한 육체 꼭 사용해 주시고요. 분광주얼입니다. 진노, 번개 피해 또는 치명타 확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커런시가 좀 너무 많이 들겠다 싶으시면 증오 관통을 빼시고 열광 저항 관통도 좋습니다. 그리고 진노의 번개 피해 아니면 증오의 냉기 피해 이렇게 원옵션만 보셔서 쓰다가 나중에 currency를 버신 이후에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커런시 사정에 맞춰서 만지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의 실타래입니다. 12시 방향에 착용을 하는데요. 보통은 어세 폭낙 같은 경우는 이제 기이한 본능도 많이 끼고 하는데, 저는 넓은 반경에 희망의 실타래를 껴서 얼음의 심장, 또 눈의 대장간, 그리고 번개 보행자 이렇게 세 가지를 찍었습니다. 여러분도 희망의 실타래 사용해 보시면은 상당히 좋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꼭 사용해 보시고요.
여러분, 어떻게 빌드 가이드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도 써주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냉기폭낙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라바!